오, 뭘.
야, 뭔가? 얘들아.
<laughs> 말할 때 아가리 벌리는 거 개웃기네. <laughs> 야, 잘 봐, 잘 봐.
아, 가리. 벌써 갈 순 없잖아. 뭘 봐.
우후!
우후! 아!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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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뭐.
오오오오오오, 저거 뭐야?
안녕하세요.
오! 오, 아이씨, 이거.
아, 저 새끼 투해봐.
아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아닌가, 말이랑 상관없나?
말이랑 상관없이 100만 뭐야.
오?
오, 로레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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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가자.
내가 죽일게.
아, 토로?
재밌으면.
오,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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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김그래티! 야, 씨발. 쟤 내 머리에 떨어졌어.
아니, 너 아까 죽었잖아.
안 죽었어, 미친놈아.
아, 죽을 거 아니었어?
로레트 시체부터. 야, 온다, 온다, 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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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나 피했어. 저 새끼 존나 못 쏘거든?
장전한다, 장전한다. 와!
씨발. 어차피 부활 불가능임. 오, 씨발, 눈. 어디까지 와? 되게 눈이 안 보이네. 오! 야, 저 새끼 눈 안 보이는데?
아니, 무슨 아이템을 가져갈 수 있는지 모르겠네.
노란색으로 뜬 것만. 오.
<laughs> 뭔데, 뭔데? 카트 가져오자, 카트 가져오자. 안 되겠다.
카트 가지고. 카트 없으면 안 되겠다.
오호호호호호호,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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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라고.
길막!
어?
왜, 뭐 있어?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어. 슬렌더맨 같아.
뭐가 있다고 아무것도 없잖아.
어? 있었는데?
오, 가오나시, 가오나시. 뭐야, 씨발.
뭐? 오!
오, 뭐야, 저거.
오, 씨발, 못 들어가나?
<laughs> 미친, 바로 소닉 모드 뭐야? <laughs> 아니, 이거 일단은 여길 두고 여기 거점으로 삼자.
<laughs> 야, 빵이야.
일단 잘 봐, 잘 봐. 오, 지나가요?
없는데, 이제?
어, 그러게.
로레트는 어디가 있냐? 오, 뭐야, 터졌는데? <laughs> 긴급 탈출! 어, 씨발. 6,100원짜리 TV. 가져가야 돼, 이거. <laughs> 씨발, 이거만 있으면 인생 역전이. 저거.
존나 무거워.
야, 가져가자. 씨발, 레트리 쓸모없는 새끼.
<laughs> 씨.
오. 야, 게이득, 게이득, 게이득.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캐리.
저기 뭐 올라갈 거야?
얘 타면 되나?
스태미나?
스태미나?
달리기, 달리기.
스태미나 하자.
어.
스태미나 2K밖에 안 해.
오, 야, 그러면 스태미나 하나, 스프린트 하나, 수류탄 하나 딱 사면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휘둘러 치게 할게. 그럴까? 왜 잠깐만. 돈 되나?
돼, 돼, 돼.
답 가능. 어디서 사냐? 여기다 놓으면 되나?
애들이 이거 미니 박스도 있어.
개사리오. 개사리오.
<laughs>
씨발 개사리오.
민증이요.
개새끼 여기 살아?
야, 빨리 깍해.
딸까?
야, 야, 검. 몰래 가져오자.
아니, 몰래 가져올 수 있나?
뭐가 좋아?
검.
이거 유사한 있어. <laughs>
<laughs> 주의를 끌어봐. 다른 데 보고 있어?
어헤 어헤. <laughs> 이 새끼 해골인데?
아, 뭐야.
센치야.
아, 사람이 아니야?
아니, 죽은 거였어.
아, 센치였네. 어?
야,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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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이 씹새끼 우리 거 훔쳐먹는다. 오, 씨발, 와, 어리고.
오, 오, 오,
씨발, 년 일로 와!
야, 걔 말고, 걔 말고, 걔 말고 뭘? 어?
죽은 척.
뭐, 이 오리야? 아니, 얘 말고. 이 돈 졸라게 없네. 아니, 얘 말고 앞에 뭐 있어?
뭐야, 저거?
뭐야, 존나 병신같이 생겼네.
내가 본 게 저거야.
아니, 저는 죽병신한테 쫄 거 없어.
그래?
<laughs> 야, 이거. 야, 만골드.
어? 어, 젖병신 아닌 것 같은데?
야, 만골드, 만골드. 빨리 들어가, 미친.
오, 잠깐만, 잠깐만.
어?
아, 야, 같이 가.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야, 그만 끌어.
야, 로레트 같이 좀 들어.
야, $1,000, $1,000 달라. 그만 들어. 들어, 들어.
로레트 이거 좀 도와줄래?
로로트 빨리, 빨리. 아니, 빨리 들어, 들어.
내가 이렇게 잡고 있어.
아니, 빨리 들어.
들어, 들어.
들어, 들어.
가자.
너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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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됐니?
가, 가, 가.
됐어, 됐어, 됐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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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뭐, 몰라, 몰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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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우리 돈 부족한데?
어?
이거 내려, 일단은. 여기에다가.
8,700원. 야, 1,000원만 좀 더 하겠.
야, 아니, 이거를 내려보자. 이것만 6천인데, 지금? 말이 안 돼.
그러니까 큐브만 내려, 일단.
아, 말이 되네?
말이 되지, 그러면.
아니, 저 $10,000짜리를 사올 돈 얼마나 까인 거야? 바닥에 얼마 끈 거야?
존나 무거운 걸 어떻게 해. 아니야, 여기 올려놓으면 가격 안 깎여.
얘들아, 얘들아. 내가 가져왔어.
아, 그래? 어?
내가 2,400원짜리 가져왔어.
오, 뭐. <laughs> 아니, 어떻게 가져왔어, 이 지는.
아, 야, 앞에 온다.
아, 이상한 거 자꾸 가져가.
야,
어? 어, 딱 됐다, 딱, 딱. 가자, 가자. 딱 됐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아씨.
어? 어? 아, 야, 남은 돈이다.
돈을 주는데 왜?
어, 야,
아, 야, 이거 한.
씨발, 야, 미친년아!
야, 돈 떨고 줘. 돈 다 떨고, 막.
6달러나 떠 익었어.
아이고, 씨.
1달러까지 그냥 마지막까지 알뜰살뜰하게 또. 여기다 놓으면 되지 않을까?
응? 아, 쫓아 놓는 건가?
아니, 거기 말고.
그런 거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씨발, 년아.
아.
야, 뭐야, 너 거네?
얘들아, 고블린 머리. 씨발.
야, 성인용품이잖아, 그거, 너 거.
<laughs> 집에 가져가야지. 좋겠다.
얘들아, 위급하면 얘기해. 내가 총을 들게.
총 몇 발 남았는데?
두 발.
까치총이 난데, 저거?
컵인데?
카카로트.
야, 1,300원짜리.
자, 여기 안엔.
아,
몸통 박치기!
뭐야, 1,300원이 사라졌는데? 뭔 일 했어?
로르트 뭐해?
어?
<laughs>
2,500원짜리.
야, 로르트한테 가지마. 로르트가 미친놈이 깨버려.
오, 오.
야야야야야.
왜?
24,700원짜리.
<gasps> 아, 잠깐만. 야, 그거 아껴. 그거 아껴.
아, 야, 이거는 나중에 한 번에 할 때는 가져.
마지막에.
돈!
내가 가져갈게.
여기가 길이야, 여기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너, 그거 너.
니 뒤에, 니 뒤에, 니 뒤에, 니 뒤에!
우와!
무슨 소리야, 씨.
야, 악마 놈 세 마리! 야, 빨리 가.
야, 야, 야. 어, 아!
<laughs> 꺼져, 꺼져, 꺼져. 너 살 거야. 아, 씨, 졸라 아파.
야, 씨발, 여기 다 부순다!
야, 우리 물건이.
이 개 같은 놈. 잠깐만, 발사!
아, 이 씹새끼들.
이 새끼들. 아니, 씨발, 존나 부수는데? 안 되겠다, 이 새끼들 내 센맛을 보여주겠다.
아, 잠깐만.
공포의 센맛! 펑!
씨부레. 야, 이거 이
야, 부술 수 있다.
야, 야, 지을 수 있어.
야, 얘 두 명.
씨발, 현.
야, 얘 들어봐. 들어봐.
개새.
같이 부숴.
뭐야, 아.
씨발.
뭐? 왜 우리 돈이 5,400원,
아.
야, 그거 가져와.
씨발.
2만원짜리 가져와.
아니, 씨발. 아, 야, 이거 이따 담아서 갈 거야?
응?
얘 일단 담아서 가야 되지 않아?
이제 담아서 가야지.
네?
한번 해보자. 아, 예, 세우면 돼, 세우면.
자, 둘, 셋.
야, 아, 여기 걸렸다.
오.
됐냐? 됐냐?
아, 예, 살짝만.
<laughs> 얘 이거 맞냐?
더?
<laughs> 이게 뭐?
야, 된 거 같기도 한데? 야, 살짝만 더.
이삿짐 센터야?
야, 너무, 너무 끌지 마.
오.
됐어, 됐어.
얘들아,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가자, 가자.
잡고 있어. 계속 안 넘어지게 잡고 있어.
가, 잡고 있어. 씨발. 야, 이거 못 지나갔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내려, 내려, 내려. 아, 씨.
씨발, 그만 좀. 야, 자, 좀만 더 들고 가자.
야, 야, 1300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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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봐, 놔봐, 놔. 어딜 잡아야 돼?
야, 이거 밑에를 이렇게 잡아.
알았어. 됐어, 잡았어.
오래, 오래, 어디, 어디, 어디. 여기다.
오, 옆에, 왼쪽에, 오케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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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씨, 새끼.
나이스.
야, 좀만 되자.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야, 가져갈 거야, 가져갈 거야.
씹새끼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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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센즈!
왜?
뭐야.
얘도 들어서 던져, 들어서 던져, 들어서 던져.
오!
던져, 던져, 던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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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라고.
야, 이 새끼 터지는데?
아이!
던져, 씨발, 안 던지죠.
<laughs> 손! 야, 이따가 부활할 수 있어, 부활할 수 있어. 자, 가자, 갖다 놓자.
뭘 자꾸 들어서 던져, 씨발.
센스 던지라고, 싸발로마.
고쳐줄게, 이따가. 야, 또 온다, 이 씹새끼. 야, 너 뭐냐? <laughs> 너 싸움 잘하냐? <laughs> 한 마리 더 오네.
<laughs> 내리 꽂아버려.
너 뭐냐고, 씨발아.
내리 꽂아버리네. 우와! 씨발, 깜짝아.
씨발,
뭔데, 씨.
아, 졸라 웃기네.
존나 웃기네. 오.
우와!
아, 아깝다.
아니, 씨발, 존나 어려워.
어이, 루저킹한테 도전하는 거냐?
제발, 이번엔.
한마가 좋아.
안 되겠다. 로켓 용망치!
야, 빠따?
오, 시간이 느려진다.
이 새끼 이기라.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이 새끼 죽여. 존나 멍청한.
아.
이 새끼다, 이 새끼.
일로 와, 이 씨발놈아!
아!
Here we go again.
오! 오! 오!
오, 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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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왔어, 뭐 왔어, 뭐 왔어.
오, 씨발년. 응, 문 닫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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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부쉈어, 씨!
이게 무슨 소리냐?
어, 제가이?
우와, 소닉!
아, 너 달리고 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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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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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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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돈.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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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야, 내가 누르고 올게.
아따, 엄마!
눌러, 눌러, 눌러.
야, 됐다, 됐다.
그렇지, 고마웠다.
애들아!
야, 씨발, 로렌 죽었잖아.
야, 이거 왜 안 다쳐, 씨부레!
개새끼야.
얘들아!
야, 나.
아, 씨.
이기고 싶어? 죄송.
아, 야, 게임 오버 당할 뻔했어, 쟤한테.
우후.
우리 체력이 1이야, 좆됐어.
야, 등골 좀 빨아줘.
야, 나 아직 안 보이는데?
누구, 우리 다
가서 빨아줘야 돼.
가서 빨아줘야 돼?
체력이 1이야.
오야.
어, 필요 없어. 야, 여기 medikit 있다, medikit 싸, medikit 싸.
금속으로 뭐 하는,
아, medikit.
3달러.
아, 이게,
25힐이 3달러인데?
존나 비싼 건데?
잠깐만, 이거.
<laughs> 아니, 3달러짜리 두 개 사다, 임마, 니들.
아, 씨, 진짜. 엄마 큰 거 먹고 싶어요.
<laughs> 작은 거 먹어, 씹새들아.
어, 야. 야, 수류탄, 수류탄.
쇼크나이 왜, 야, 왜, 마인이랑 수류탄 사가자.
수류탄, 수류탄.
총 같은 거 사지 말고.
어, 여기 수류탄 있어. 총 없어, 어차피.
뭐야. 또 여기야? 야, 너무 쉽죠?
또, 카이제비 소녀 나오면 씨발 다 썰리는 거잖아.
샷건맨, 샷건맨!
어? 야, 나한테 좋은 생각이 났어.
어어어!
어, 갓.
잡을 수 있나?
아저씨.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야, 맞춰보세요 하고 진짜 맞추면 존나 아픔. 야,
총 뺏어, 총 뺏어, 총 뺏어.
맞았지롱.
총 뺏을 수 있어?
모르겠어. <laughs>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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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일단 잡았는데? 개새끼 일로와. 이 새끼 한번 박아, 밑으로.
일로 와, 위로 들어, 위로 들어.
오.
오, 위로 들어, 위로 들어, 위로 들어.
이 노인
싸움하려는데?
내려, 씨발, 내려 찍어, 내려 찍어!
씨발 죽어, 그냥.
오, 야, 총 피해, 총 피해. <laughs> 돌아, 돌려, 돌려. 돌려, 오른쪽 키로 돌려.
야, 내려 찍어, 내려 찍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돌려, 돌려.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하나, 둘!
하나, 둘.
제발. <laughs> 노인 공격해.
하나, 둘.
어, 나이스!
잡았다!
트릴리언, 요, 뭐야, 요 6,400원짜리
<laughs>
오.
애기다. 아니, 얘 맞냐고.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그 아저씨 덕분에 벌써 13,000원 벌었어.
야, 존나 맛있는데?
아, 이거 뭐 있을 것 같은데?
어?
나이스. 다이아몬드. 나이스. 다이아몬드.
아. 아, 레트리가 2,000원짜리 다이아몬드 까지 헤쳐먹었네.
아, 이르지 마, 좀.
아, 진짜. 그냥 냅다 갖다 버려버리네.
이 새끼 개트롤인데?
수류탄하고 섬광탄 날려먹고.
좀 지뢰 깔아줄 테니까 여기 좀 서있을래?
아, 싫어.
망끼. 망끼. 아.
제발.
우.
뭐야, 이거.
머니.
지구본을 보면, 못니. 못니는 돈 많이 안 나가던데.
6,000원. 아, 600원.
돈 벌어와.
아이씨. 너 때문에 까였잖아.
야, 프로핀 박스!
다 꺼져, 다 꺼져, 싸발.
아, 니 씨발년아, 프로핀 박스, 개새끼야. 너 뒤졌다.
<laughs>
아, 체력이
이 프로핀 박스한테 맞아볼래? 너
까였어.
야, 야, 그거 맞으면 죽어.
맞아볼래, 이걸로? 프로핀 가스야, 임마. 야,
그거 잘못하면 터지는 거 아니야?
뭐 있어, 뭐 있어!
뭔데, 뭔데, 뭔데? 제다이?
<laughs> 제다이.
오?
어? 제다이? 레트 스태미나. 야, 야, 그림자가 와! 나와!
응, 여기 있으면 안전하죠?
슬렌더맨. 이 새끼 보면 안 돼.
얘들아, 안녕. 너 이 새끼가 나 계속 데려가. 야, 이거 내가 조종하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이거?
안녕. 제가 조종하는 거 아닌데? 내가 조종하는 거 아니야. 이거 지 혼자 막 데려가고.
야, 이걸 밀어주자.
아니, 제다이 슬렌더맨하고 같이 다녀.
이걸로 밀자.
아, 씨발, 날 밀지 마시고, 아저씨.
아, 예.
아니, 보면 안 되는 몸이 있어.
지금이다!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야, 안 되겠다, 일로 와.
오.
일로 와, 이 씨발.
<laughs> 야, 여기서 대기, 대기, 여기서 대기, 여기서 대기.
어디 있어?
여기 왼쪽, 왼쪽 갔어, 왼쪽 갔어.
야, 사람을 안고 뛰는 뭔가 있어. 야, 그냥 가자, 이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죽였다.
갈렸다, 갈렸다!
뭐야, 뭐야.
죽였네?
내가 전기톱으로 갈았어.
왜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아, 한 마리 더 있어. 아, 안 돼!
<laughs>
이젠 내가 구할 차례인가? 이 새끼 일로 와.
가서 죽여버려, 죽여버려.
일로 와라트! 여기다, 여기다.
간다, 간다, 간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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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씨발, 열어, 일로 와.
<laughs> 도망간다, 도망간다.
어디 갔어?
왼쪽, 왼쪽.
어디 갔어? 어?
어?
어? 오, 오!
전기톱이 막, 어?
형, 일로 와!
와!
아!
<laughs> 루트!
나 그냥 간다.
루트, 우리 어떡해.
이 새끼 한 명이 아닌가 봐.
오, 야, 슬렌더맨.
오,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루트, 나 무서워. 가자, 빨리 가자, 우리. 안 되겠다. 왜?
<laughs> 엄마.
오, 아니, 말을 하라고, 씨, 뭔데.
여기 있다, 내 앞에 있다, 이. 안 돼! 안 돼!
우리 먼저 간다.
야, 가, 가, 가.
갔다 와.
<laughs>
오리인데? 오리는 괜찮아. 건들지 마.
얘네는 건드리면 안 돼.
오, 잠깐만.
아니, 건들지 말라니까. 씨발, 바로 건드려.
얘네들은 가만히 있으면 좋은 친구들이에요.
소닉. 얘들아?
야야, 여기 없다, 뭐.
소닉 이지랄하다니 구석에 가가지고 존나 맞던데?
<laughs> 지랄. 존나 웃기네.
<laughs>
여기
딸깍.
딸피를 일단 한번 보여줄 거예요.
바바바바.
가자.
야, 금속 탐지기는 뭐 할 수 있는 거지?
금속을 탐지할 수 있어.
이게 뭐, 씨발로마.
아이템 그럴 수 있는 건가? <laughs> 씨발, 금속 던지니까 금속을 탐지할 수 있겠죠.
내가 몰라서 물어봤겠냐?
아, 꺼져봐, 이것 좀.
씨발로마? 내가 몰라서 물어봤겠냐고.
아이씨. 아니.
<laughs>
<laughs> 꺼져, 좀.
안 돼. 아, 여기는 샷건 아저씨 집인데?
오른쪽부터 샷건 아저씨 안 무섭잖아 이제.
샷건 아저씨, 안 무섭지?
어, 전혀 안 무서워.
바로 들어서 그냥 바로 내리꽂아. 들어서 들받고.
들박해버려 그냥.
<laughs>
어?
아이씨!
아이 쓸모없는 새끼 꺼져.
니가 때렸잖아. 어?
어?
어, 그 녀석이다.
배.
아이 새끼 일로와 씨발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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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 씹새끼 일로와. 잡았어 잡았어.
자, 둘, 셋. 오!
오오오, 아!
룰레트 좋아하네 제가.
아이씨!
어, 아, 여기다 여기다.
아! 아, 우리 레벨 2 처음 와보는 거 아니냐? 거의?
아니 아까도 왔었잖아. <laughs> 맨날 여기서 지었잖아 우리.
아, 그래?
그러니까 이번에 살아야지. 야, 그 방에 하나 있는데?
상대방인데?
뭐 있어?
템 눌러봐.
그러네, 뭐가 하나 있는데?
여기 트로피잖아. 겁나 큰 거.
아, 트로피네. 겁나 크지만 비싸지 않은 친구.
아이 씨발.
야, 2,300원이 무서워?
우습긴 해? 푸키, 푸키?
뭐가 무서워?
아, 씨발, 이리 와봐.
나가면 생기자 그래.
오, 야, 야, 가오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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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오나시.
나가면 씨. 애들 괜찮아. 안 보여. 어?
아이!
왜?
아이! 그라다테!
왜? 맞아 그거?
해치웠나? 해치웠다.
오!
오, 야, 들어, 들어, 들어!
안 죽었어, 씨발.
들어! 샤!
해치온다, 이지랄 10년! 야, 해치온다는 뭐. 어!
제다이?
야, 원거리 흡혈당했는데. 아니, 씨발, 뭐, 그라나타 뚜이야.
어?
어?
아, 진짜 로레트 달았는데.
어?
<laughs>
어떻게 산 거야?
그거 맞냐고.
오, 이게 나오는데요? 어?
오.
어?
<laughs>
오!
<laughs> 빨리 다. 오.
뭔 일이야?
아, 쟤다 광역딜이었네.
어!
아야!
아니, 미친, 그라나타 또 이지랄해.
뭘
아니, 수류탄 던지니까 얘 넘어졌어.
넘어졌는데 저거 어차피 전진이 불가여가지고 답이 없을 때 못 잡.
아, 너희 마음에 안 들었어, 싸발놈들. 딱대.
씨발, 이 테크 새끼 일단 일로 와, 씨 새끼. 안 되겠다, 너 진짜.
소드 마스터 갑니다.
오!
오? 와!
<laughs> 아니, 씨발.
<laughs>
<laughs> 내가 이겼다
아씨. 막판 해야겠다.
했는데 아, 여기 벌써 10시네.
아, 벌써 10시네. 막판? 예, 레벨 4까지 간다, 이번엔.
야, 밖에 맞아.
계속 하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가자, 가자!
아, 아니, 빡치는 게임 만들지 말고. 아, 나 어디까지 가요?
여기 들어가면 아플려나? <laughs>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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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laughs>
<laughs>
소인이 굉장히 처음 먹어야 되는 거야?
와, 안돼요.
저?
이번에 아기가 나왔는데? 저거 뭐지?
나 못 봤는데? 어?
어?
진짜 애새끼 있는데? 오!
어, 씨발.
야, 좋은 생각이 났어.
야, 들고 던져버려?
준비됐어?
아, 씨발!
이 씨발년이 뒤질라고.
야, 저 새끼 잡아!
잠깐만, 잠깐만, 씨.
야, 이 새끼 잡아!
야, 야, 잡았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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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야, 잡아!
잡았어.
너, 내 꼬야!
들어, 들어, 들어.
씹새끼가.
싸버.
하나, 둘! 하나, 둘!
이 새끼가.
하나, 둘!
머리에 피도 안 마른 놈이.
하나,
다시 잡아,
야, 이 새끼
뭐야, 어디 갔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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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갑자기 무적시간 됐다. 이때다!
지금
잡아. 떨고, 잡아.
죽여.
하나, 둘!
떨고. 이 새끼가.
개새끼, 이거.
어이씨.
<laughs> 너 퍼걸트?
<laughs> 어린 놈의 자식이.
너는 퍼걸트가 아니라, 임마.
뒤질라고, 그냥.
뭐야, 씨발, 존나 불안하게 생겼어.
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왜? 어?
야, 이삿짐 센터.
이곳은?
이삿짐 센터 on.
예, 가자, 가자, 가자. 어?
오!
오! 얘들아!
제발!
으차! 지금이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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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지금이야? 나 잠깐만, 들고 있어.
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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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새끼, 로레트를 돌려래!
내려! 내려! 나이스!
씨발 새끼, 일로와.
<laughs> 겨우, 겨우 죽였네.
<laughs> 아, 어떡하냐, 로레트.
야, 이거.
없으면 힘든데.
어, 돈을 먼저 옮겨.
일단 우리 둘이서 저거 옮기고 오자.
아, 그게 낫겠지? 조심하고.
쭉쭉쭉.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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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옆으로.
네 왼쪽, 왼쪽. 어, 여기 나, 바닥에 놔, 바닥에 놔, 바닥에 놔, 바닥에 놔.
바닥에 놔?
아이고, 아이, 딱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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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여.
아니, 왜?
어? 아니, 아, 한 번에 해야지.
한 번에 하게?
그래야 돈으로 나와.
으이치. 이거까지.
어, 됐다. 여기까지요.
됐다, 됐다. 빼, 빼, 빼.
야, 미쳤다, 그냥.
이야, 살아남으려나? 그렇진 않네.
오, 씨, 미친.
오, 아, 좀 너무 거칠게 해주시네.
로르타 안 살아나?
다 넣어야 살아남아.
이거 바로 집어넣어버려?
자, 일단 넣어놨으니까. 우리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잖아요.
아, 맞네.
이쪽 길로 가야 되나? 애들 내가 이쪽으로 가야 돼?
뭔 소리야, 씨.
맛있겠다. 어! 씨발 게임 진짜. 존나 무거워, 이거.
아, 씨, 올라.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미쳤어. 야, 이거 같이 들자.
자, 나왔어.
같이 들어야 돼, 이거.
자, 가자.
하나, 둘, 셋. 아.
조심, 조심, 조심. 났나?
내려, 내려, 내려. 됐어, 됐어. 이 안에선 안 깨져, 보니까. 내 앞에 문 좀 열게. 허이! 어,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예, 예, 이씨, 됐다.
이거 하면 롤에 살아날 거야.
나가자.
씨발. 고블린 얼굴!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어, 너 빨리 나, 빨리 나, 빨리 나.
고블린 얼굴까지만! 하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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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됐어, 됐어. 와, 아슬아슬했다.
어, 됐어, 됐어. 어우, 씨발, 이거 이제 롤에 살아났을 거야.
나 스태미나 좀.
미니룸 있다, 미니룸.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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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 우리가 온다. 잠만, 던질게. 씨새끼 내 꺼져.
오, 야, shotgunman, shotgunman, shotgunman.
어, 샷건맨. 야, 돌아서 와, 돌아서 와.
안 돼! 소닉! 소닉! <laughs> 씨.
<laughs> 또리기.
안 돼, 로르트 도망가야 돼.
오, 씨발, 깜짝이야. 오, 개새끼. 깜짝 놀랐네.
야, 말해줘야 되나?
꺼져.
아, 로르트 알아서 하겠지?
야, 씨발, 샷건맨 오면 뒤져, 그냥. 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어?
오, 씨발.
어?
너 때리네?
어, 야, 이 새끼 너무 맞춰 죽겠는데?
아, 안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막판이라서.
<laughs> 말 잘 듣는 노래들.
<laughs>
<laughs>
<laughs> 도대체 뭔 일이 있었던 거야? <laughs> 씨발.
졸라 많은 일이 있었어, 진짜.
아니, 밖에서, 흑!
씨발.
쾅! 흑! 쾅! 하는 소리 들리더니, 씨.
그거 우리가 아니, one shot one kill 당했어, 더블 발샷으로.
아니, 씨발.
<laughs> 아, 샷건 맞은 거구나.
어, 집주인 아저씨 또 나왔어.
아.
야, 이건 진짜 찐권총인데?
<laughs> 야, 이거 뭐냐.
<laughs> 이건 진짜 찐.
<laughs> 살 수 있어.
한번 써볼까?
아저씨 쏠 수 있음.
이거 좀 세 보이는데?
써볼게.
<laughs>
야, 몇 발 나와? 어? 어? <laughs> 야, 이건 아니지, 씨발아. 야, 이건 아니지.
야, 이거 무한인가 본데? 이거 하나 살까?
야, 씨발, 뭐하니, 문제가 아니잖아.
이거 하나 살까? 무한인데?
야, 씨발, 나 겨드려, 나 미친 새끼야.
아니, 야, 이거 하나 살래?
야, 일단 이거 진행상황 저장되는 것 같거든? 여기까지 할까, 오늘은?
이거 사자. 사고 저장하자.
어, 사고 저장해? 가자, 그럼.
저 무한 아닐걸?
뭐야?
아니라고?
저 무한 아니지 않을까? 5발 정도 들어가 있을걸?
아.
누르면은 뭐가 있지 않아? 어, 5발.
지랄!
씨. 잠깐만, 매판 장전이야, 그러면?
몰라?
지랄! 오호! 저따구에 44번 뜨는데 이 새끼 레전드다! 야호호! 오늘 여기까지 하자, 씨발.
인정, 인정.
<laughs>